다음으로 볼 문제는 11번 문제. x4승의 계수가 1인 4차식 fx에 대하여 f1이 12, f0은 10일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실수인 두 다항식 gx, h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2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가. 방정식 fx는 0은 실근을 갖지 않는다. 나. 다항식 fx는 두 다항식 gx, hx를 인수로 가지고 hx를 gx로 나눈 나머지는 2x 빼기 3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나식을 이용해서 식을 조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식을 보면 fx는 두 다항식 gx, hx를 인수로 가진다고 했는데 즉 gx, hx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데 이 gx하고 hx는 hx를 gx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나머지가 남음으로 서로 다른 식이 되고, 서로 다른 식이 된다는 거는 공통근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라서, 왜냐하면 허근만 가지기 때문입니다. 같은 공통근 허근이 있다면 다른 근도 켤레근의 성질에 따라 같아야 되기 때문에 두 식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두 식은 서로 간의 공통근을 가지지 않는 상태가 되고, 그렇다는 거는 서로 다른 식이니까 총 4차식이 2차식과 2차식인 gx, hx의 곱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먼저 판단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 hx를 gx로 나눈 나머지는 2x 빼기 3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hx는 얘도 2차식이고 gx도 2차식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므로 둘 다 1이므로 나누었을 때 몫은 1이 돼야 되고, 그러면 hx를 gx로 나누면 몫은 1이 돼야 되고 나머지는 2x 빼기 3이라고 하였으므로 이렇게 나식에서 두 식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이제 fx의 식은 구해지게 되는데, 그럼 fx의 식은 gx, hx가 되는데 hx는 요 두 번째 식에 따라서 gx 더하기 2x-3이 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위에서 주어진 조건 f1이 10이라는 조건과 f0이 10이라는 조건을 사용하면, 먼저 x자리에 1을 대입하게 되면 f1은 g1 곱하기 g1-1이 되는데 이게 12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식을 전개해서 g1의 값을 구해보면 g1의 제곱 마이너스 g1은 12가 될 거고, 12까지 이항하면 마이너스 12는 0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고, 그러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구하면 g1은 4 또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서 구한 이 fx의 식에 x자리에 0을 대입하게 되면 f0은 g0 곱하기 g0 마이너스 3이 되게 되는데 이 값은 문제에서 10이라고 하였고 분배하면서 10을 이항시켜서 마찬가지로 식을 정리해보면 g0의 제곱 마이너스 3g0 마이너스 10은 0이 될 테고 그러면 g0은 5 또는 인수분해를 통해서 구하면 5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G0하고 G1이 될 수 있는 순서쌍은 총 4가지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적어보면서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G1이 4면서 G0이 5일 수 있고 한 개 한 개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G1은 4면서 G0은 마이너스 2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G1이 마이너스 3이면서 G0은 5일 수 있고 다음으로 G1이 마이너스 3이면서 G0이 마이너스 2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데 GX나 FX는 FX가 GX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GX가 실근을 가지면 안 되는데 여기서 잘 살펴보면 G1은 4고 G0은 마이너스 2므로 양수하고 음수 사이에는 0을 지나치는 점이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거므로 이 경우가 된다면, 두 번째 경우가 된다면 GX는 실근을 가지는 곳이 있을 수밖에 없으므로 굳이 따져보지 않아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G1의 값은 음수인데 G0의 값은 양수이므로 음수하고 양수 사이에 어딘가에서 0이 되는 거, GX가 0이 되는 실근이 있었을 것이므로 따라서 실근이 갖지 않는다는 조건에 위배돼서 3번 조건도 굳이 보지 않아도 됩니다. 4번 조건은 그래프를 살펴보면 0일 때 값도 음수고 0일 때 값도 음수고 그 다음 1일 때 값도 음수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최고차의 계수가 1이므로 아래로 볼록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음수인 지점을 가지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으로 간다면 무조건 x축과 만나는 근이 있을 수밖에 없으므로 실근을 갖지 않는다는 조건에 위배되어서 4번 조건도 굳이 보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1번인 경우가 확실해졌고 그럼 1번인 경우라면 G1은 GX는 참고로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함수라고 했으므로 GX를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라고 놓고 식을 정리하면 G1은 1 더하기 p 더하기 q가 되는데 그 값은 4라고 했고, 따라서 첫 번째 식 p 더하기 q는 3이라는 식이 나올 테고, 두 번째 식 g0은 q가 되는데 5라고 하였으므로 두 개를 연립해서 구하게 되면 q가 5가 나왔으므로 5를 대입하게 되면 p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gx의 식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가 되고, 이걸 바탕으로 fx의 식을 쓰면 fx의 식은 여기 해놨듯이 gx 곱하기 gx 더하기 2x 빼기 3이 되는데, x자리에 1을 대입한, x자리에 2를 대입한 f2를 최종적으로 구하게 되면 f2는 g2 곱하기 g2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g2는 여기서 구한 x자리, gx의 x자리에 2를 대입해서 구하게 되면 g2는 5가 되므로 g2 자리에 5를 넣어서 최종적으로 답을 구하게 되면 5 곱하기 6은 정답은 30이 나와야 됩니다.